구석에서. 나이스. 가불지레진. 제가 가불지레진은 또 일각인이 있거든요? 와우. 태클. 안 뛰는 건가? 와! 히트 드라이브 안 썼다 근데. 삿바까지. 나이스. 죽었다. 쿠사나기는 또 가불지레진이 너무 쉽기 때문에. 야, 근데 잘한다. 안돼! 아니면 내 공격이 그렇게 뻔했나? 상대방이 잘했을 수도 있는데 내 점프가 너무 뻔했을 수도 있어. 오, 쉣. 좋죠. 장풍. 못 때렸다. 안돼. 달려오네요? 달려온다. 아, 아니구나. 2002에서 발동이 1프레임 느려지고 후딜레이가 1프레임 늘었다. 이게 맞아, 표현이. 2002가 먼저 나왔잖아. 좋아. 잘하네요. 잘한다. 어떤 일이 벌어져도 이상하지 않죠. 봐봐, 제 말이 맞죠? 게다가 상대방이 잘한다니까? 오, 예. 태클. 아우, 쉣. 라이포겐이 왜 저렇게 허접하게 나가? 응? 태클. 나이스. 나이스. 가불지레진. 뭐야, 질렀어? 여기서 K가 별로 좋은 캐릭이 아니거든요? 나를 책임할 건 뭣도 없어, K가. 태클. 수상. 자, 상대방 괴로워하죠. 실수도 하고. 너무 쉬운 가불지레진. 저기 안 걸려? 뛰어. 아, UM이 아니지? 이거 안 걸리지? 이건 걸리죠?
Oh shit. 한방 나왔다. 아빠. 오, 아파. 잘하는데요, 베니마루? 아빠. 왜 이렇게 잘해? 구려가지고. 아, 안 걸렸어. 자, 잡아주고. 심리전. 안 돼. 와, 각힌 누르기? 네, 파케예요. 각해. 이겼다. 상대방이. 때렸다. 이게 나가죠? 나 저 안 했어요. 태클. 아파요. 야, 근데 한 번을 안 뛰네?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는가? 태클 안 맞아? 맞았네요. 다행이다. 앞길이 막막했는데 이거 죽여. 죽일 수 있어요. 길을 아낄 필요가 없죠. 와, 존나 아픈데? 장풍. 오, 예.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근데 기 하나가 없는 게 아쉽는걸? 제가 개조하는 스틱 써요. 시중에선 그래서 구할 수 없네요. 이야, 굴렀다고? 뒤졌네? 안 뒤졌네요. 시중에 저한테 맞는 스틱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이스! 올 거 알았어요. 그래서 설풍을 예측한 거죠. 그리고 퀴즈! 정면 잘 막았다. 장풍. 뭐야, 장풍을 저게 피해. 자, 좋을 것 같아. 편할 것 같아. 이게 나가죠? 오잉? 안 나가네? 안 나올 수가 있나? 지성 CD가 안 나왔어요. 문근이 형. 아, 실수. 견제. 제발 잘하자. 그래, 큐트 해야지. 마음이 편해진다. 와, 데미지 봐. 두 대 맞았는데 초필살기 데미지. 버그야 이거. 존나 좋아. 파워 존나 세죠? 근데 카운터 맞으면 오히려 파워가 줄어요. 버그에 버그. 근데 카운터 때릴 기회보다 노멀로 때릴 기회가 더 많으니까 존나 좋은 버그죠? 두상. 안 맞네? 아이, 아파. 그렇지. 예, 존나 아프죠 저거. 아, 근데 아, 제가 풍림 루트를 알거든요. 잠깐만, 이거 지금 모르는데. 저게 왜 안 맞아? 아, 맞다. 2002에는 저게 뭔가 열어? 태클. 와, 무슨 깡으로 앉아있는 거죠? 보였나? 내 공격이? 보이셨나요? 아야. 오. 어떻게 이겨야 잘 이겼다고 소문이 날까? 나이스. 안돼. 두상. 카운터. 2200 마냥. 뭐야, PS 저걸로? 두상. 나이스. 역시 맥시마는 병신이다. 맥시마라는 캐릭 자체가 존나 개썩은 캐릭이기 때문에 저게 한계가 많아요. 그래서 잡기. 자, 갑을 치러야지. 구른다. 두상. 두상. 두상이 족굴인데 쓰긴 해야 돼. 풀피죠? 이런 개짓거리 하면 또 역세트 당해.
오, 예. 견제. 나도 있는데. 좋은 기본기가 는 맞았네요. 나이스. 아, 실수. 안돼. 노리는데? 나이스! 결겼네요.